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살롱 샤콘느의 대표이자 바이올리니스트 윤보영입니다. 샤콘느의 의미가 짧은 테마곡으로 시작해서 큰 변주를 만들어내는 곡인데, 어, 저희 가게도 물론 저라는 아주 작은 테마에서 시작을 했지만 여기에 와주시는 손님들 그리고 다양한 살롱 아티스트들이 다양한 변주를 이끌어내서 거대한 샤콘느와 같은 그런 큰 곡을 만들어냈으면 좋겠다라는 의미로 이름을 살롱 샤콘느로 붙이게 되었습니다. 논스톱 풀 서비스? 한 곳에 와서 모든 음악적인 서비스를 여기서 누리고 가셨으면 하는 게 제 바람이에요. 저 음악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일단 카페에 오셨으면은 어, 내가 차를 한 잔 먹더라도 브람스 커피라든지 또는 모차르트 커피라든지 좀 음악적인 색채가 짙은 그런 음료를 같이 드시면서 음악적인 향이 추가된 디저트도 드시고, 그리고 저희가 또 수요일, 금요일, 토요일 저녁마다 라이브 공연을 진행하고 있는데 또 음악도 즐길 수 있고, 그러다가 아, 내가 음악을 즐기다 보면 어느 순간 나도 바이올린을 배워볼까? 나도 피아노를 배워볼까? 이런 생각이 들잖아요. 그래서 저희 살롱 아카데미에서 또 음악을 배우실 수 있고, 이렇게 배우시다가 또 다른 사람들과 같이 음악을 나누고 싶다 하면은 해운대 필하모닉 오케스트라라는 작은 오케스트라에서 아마추어와 전문가들이 같이 모여서 음악을 연주할 수 있는 그런 논스톱 풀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. 저희 샤콘느의 모토가 나를 바꾸는 최고의 변주예요. 지금 현대인이 느끼기에 자신이 자기를 바꿀 수 있다라고 하지만 좀 바꾸기 힘든 게 현실이잖아요. 이 살롱 샤콘느의 손잡이를 딱 열고 들어가는 순간 뭔가 아, 나를 바꿀 수 있는 그런 기운이 느껴지셨으면 좋겠고, 그것들이 바로 우리 생활에서 아주 밀접해 있는 음악, 그 중에서도 가장 최고의 음악들로 인해서 본인을 바꾸고 또 본인의 가족도 바꿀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